사마르. 다녀오신 모양이군요, 공주님. 옆에 있는 그 인간은 공주님의 감시역인 모양이군요.
안녕, 송은이라고 해. 그쪽은 사마르라고 했지?
공주님의 행동을 방해하지 말아줬으면 하는군, 송은이.
에이, 방해할 생각 없어. 그냥 곁에 껌딱지처럼 달라붙어 있기만 할 거야.
그게 곧 방해하는 것 같지만.
아우짱, 거긴 어때? 특별히 문제는 없지?
문제투성이다. 왜 내가 이런 일을 해야 하지? 주인님의 뜻에 따라서 주인님의 간호도 내팽개치고 전쟁에 나온 건데 맡겨진 임무가 가만히 앉아서 차원종을 감시하는 거라니. 이럴 거라면 가서 주인님을 간호하는 편이 나아.
너 며칠째 쉬지도 못하고 교단 녀석들이랑 싸웠잖아. 그러지 말고 한숨 돌려.
한숨 돌리라니. 이 차원종 앞에서 무리다. 보통 차원종이 아니야.
그러는 그쪽도 보통 인간이 아닌 것 같군. 널 감시하려고 나름대로 강자를 붙여준 모양이지. 네가 강한 인간이란 건 인정해주겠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날 막기에는 역부족이야. 내가 그럴 마음만 먹으면 지금이라도 널 뿌리칠 수 있다.
말했을 거야, 사마르. 난 여기 있는 사람들을 도우러 왔어. 그리고 내가 저들의 입장이었어도 날 의심했을 거야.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가뜩이나 농성 상태라 긴장한 상황인데 외부에서 갑자기 차원종들과 함께 나타난 거니까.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고개를 숙이실 필요가 있는지 의문입니다만.
구속당한 게 아니니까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어. 저들이 이 이상 우리를 억압한다고 하면 그때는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러시다면 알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인간들을 도와줄 의리 따윈 없으므로 이곳을 돕는 일에는 나서지 않겠습니다. 공주님께서 도와달라고 명령하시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습니다만 멋대로 돌아다니면 여기 있는 아오이가 꽤 곤란해할 것 같군요.
차원종 놈이.
아오이라고 했지? 내가 사마르를 대신해서 사과할게. 소중한 주인님을 돌보는 대신 이 일을 맡게 해서 미안해.
당신이 레비아님의 동생분이시군요. 레비아님은 주인님과 도련님의 동료. 그런 분의 동생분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겠죠. 부디 저의 이런 태도가 끝까지 유지되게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알았어. 최선을 다할게. 그리고 사마르, 플레인 게이트를 돕는 건 나 혼자서 할게. 사마르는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줘. 또 한 가지. 그것 말고도 너에게 할 이야기가 있는데, 송은이, 미안한데 사마르랑 단둘이 이야기가 하고 싶어.
아, 미안한데 자리를 비워줄 순 없을 것 같아. 보나한테서 종일 옆에 붙어 있으란 지시를 받았거든. 기분 나쁘더라도 좀 참아줘.
<laughs> 뭐, 상관은 없겠지. 누구 들으면 곤란해질 이야기할 생각은 없으니까.
어디?
사마르, 네 새 주인이란 자는 너보다 비페라를 더 신뢰하는 것 같아. 비페라가 널 따돌리고 혼자 움직이는 걸 보면 말이지.
그 점에 대해선 저도 솔직히 불만이 없지 않습니다만 납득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비페라는 마녀이고 정신 간섭이나 독심술 따위를 방어할 수단이 있지요. 반면에 저는 칼을 휘두르는 것밖에 모르는 방랑자. 만일 인간 측의 마음을 읽는 게 가능한 자가 있다면 기밀이 누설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 점을 고려하면 이 처사도 납득할 수 있지요. 물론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사마르, 그러지 말고 정말로 나와 함께 해주지 않겠어? 숨기고 있는 모든 것을 내게 공유하고 이빈나를 구하는 데 협력해줘.
그리한다면 공주님께서는 힘을 얻을 기회를 영영 잃어버리실 겁니다.
얼마나 큰 힘인지 몰라도 이런 방식으로 얻고 싶지는 않아.
저도 과거에 그릇된 수단으로 뭔가를 취하는 것에 반대한 적이 있지요. 그래서 오래전에 당신의 아버님께 등을 돌렸던 겁니다.
아버지한테서 등을 돌렸다고?
저는 타고나길 방랑자의 기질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정처 없이 헤매며 칼로서 길을 열었지요. 그러던 중 마룡왕께서 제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은 강자를 자신의 측근으로 두고 싶어 하셨죠. 혈기왕성하던 저는 그분께 저를 이기는 강자라면 따라도 좋다고 했지요. 그분은 실제로 제게 승리하시고 저를 거둬가셨습니다. 이후 저는 그분의 신하이자 검술 지도역으로 일하게 되었지요. 그분은 어째서인지 저를 각별하게 대해주셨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선봉장이나 충성스럽지만 단순한 수문장과는 다르다면서요. 그런 그분이 어느 날 위대한 의지의 명에 따라 인간들의 세상을 침공하기로 하셨습니다. 저는 그 침공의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왕께서는 자신의 따님들을 전쟁에 이용하려고까지 하셨죠. 저는 그 무의미한 침공과 무자비한 결정에 반발했고 마침내는 왕의 곁을 떠났습니다. 아무리 승리를 얻기 위해서라지만 수단을 가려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나 설마 왕께서 원정 중에 승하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후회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뒤였죠. 그래서 공주님의 존재를 알았을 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수단을 쓰더라도 공주님을 보호하고 자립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고요. 그래요. 그것이 어떤 무자비한 수단이라고 해도 말입니다.
그런 일이 있었군. 하지만 날 과보호할 필요는 없어. 나는 스스로 설 수 있으니까.
당신의 아버님께서도 혼자서 감당하실 수 있을 것이라 말하셨습니다. 그 결과를 공주님도 아실 겁니다. 너무 옛날 이야기를 많이 해버렸군요. 인간들도 보는 앞에서.
아, 우린 없는 셈 쳐. 안 끼어들 테니까.
<laughs> 그럴 수야 없지. 자네는 방심할 수 없는 인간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말이야. 이야기는 이쯤 하시죠, 공주님. 때가 되면 마녀가 돌아올 겁니다. 그때까지 저는 분부대로 이곳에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지. 또 한 발자국 앞으로.